안녕하세요. 해피홈트입니다. 오늘은 부드럽게 아침을 깨우는 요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. 구석구석 잠자고 있는 우리 신경세포를 깨워내서 몸과 마음을 가볍고 맑게 만들어주는 동작들로 이어질 거예요. 아침을 깨우는 모닝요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볼까요? 편안하게 앉아서 두 손은 무릎 위에, 두 눈을 지그시 감아봅니다. 턱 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오고 안면의 긴장감을 편안하게 풀어낼게요. 감은 눈은 코끝을 응시하고 나의 호흡을 천천히 살펴봅니다. 두 엉덩이로 바닥을 굳건하게 밀어내고 허리를 좀 더 견고하게 세워낼게요. 어깨의 힘을 조금 더 빼볼까요? 숨을 깊숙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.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쉴게요. 자, 조심스럽게 두 눈을 떠주시고요. 두 손 깍지 낀 상태로 뒤통수로 가져갑니다. 숨을 들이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. 숨을 한번 깊숙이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방향으로 지그시 몸 기울이고 시선은 왼쪽 팔꿈치 너머 쪽으로. 숨 들이마시며 천천히 가운데, 내쉬며 반대쪽.
부드럽게 숨 들이마시며 가운데로 가져오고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가슴 활짝 열어 팔꿈치를 열어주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가운데로 모아오며 등허리 뒤로 밀고 시선 배꼽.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며 가슴 활짝 열어 팔꿈치도 열어주고 내쉽니다. 팔꿈치 가운데로 모아오며 시선 배꼽. 자, 그대로 허리 가운데로 세워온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며 깍지 낀 팔 위로 쭉쭉쭉 끌어올릴게요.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오른쪽으로 천천히. 숨 들이마시며 가운데, 내쉬며 반대쪽으로 쭉 내 몸 밀어볼게요. 숨 들이마시며 가운데로 돌아옵니다. 그대로 두 팔 풀어서 손등 무릎 위에 얹었다가 그대로 깍지 낀 팔 뒤로 보내줄게요. 숨 들이마시며 깍지 낀 손 뒤로 멀리 보내주시고 가슴은 앞으로 쭉 내밀어줍니다. 편안하게 긴장 한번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밀어내기. 천천히 팔 풀어서 가운데로 가지고 올게요. 자, 이제 골반과 허벅지 부분도 정돈 한번 해볼게요. 두 발바닥을 마주해 주시고요. 발바닥을 마주한 상태에서 내 몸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만큼 가지고 올게요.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여 주시고, 자, 허리를 길게 세웠다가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서두르지 말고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면 더 깊숙이 엉덩이 따라 올라가지 않게 바닥으로 밀어내며 끝까지.
이마나 턱끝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를 지그시 매트 바닥으로 밀어내며 나비 자세에서 약 1분 머물러 봅니다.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갈게요. 내쉬는 호흡마다 몸 안에 남아있는 불필요한 에너지들을 밖으로 내보내 볼게요. 가능하시다면 두 손을 조금씩 더 멀리 밀어내며 양쪽 겨드랑이가 더 바닥으로 가까워지게 허벅지 안쪽과 고관절 주변을 느껴봅니다. 손가락 끝까지 긴장감을 풀어낼게요. 숨을 들이마십니다. 한 걸음 한 걸음씩 천천히 내 몸 쪽으로 걸어오고,
네, 천천히 오른발은 그대로 내 몸 쪽으로 두시고요. 왼쪽 다리 옆으로 열어냅니다. 그대로 왼손으로 왼발 잡을 건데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요. 부드럽게 내쉬며 시선 반대쪽 하늘 바라볼게요. 숨 들이마시며 오른팔 귀 옆으로 내쉬면서 옆으로 길게 뻗어봅니다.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.
마지막 호흡, 숨 들이마시고 깊숙이 밀어내고 천천히 숨 들이마시며 올라오고요. 그대로 오른손 매트 바닥, 왼팔로 앞쪽에 큰 원 그리며 올라가고 왼손 뒤로 넘겨서 어깨 활짝 부드럽게 내쉬며 내려옵니다. 다리의 위치 바꿔볼게요. 오른발 내 몸쪽으로, 오른다리 옆쪽으로 뻗어줍니다. 똑같이 오른손으로 발을 잡아볼게요. 할 수 있는 만큼만. 부드럽게 시선 왼쪽 하늘, 숨 들이마시며 오른팔 귀 옆으로 내쉬면서 후. 가슴이 정면을 향하도록 충분히 가슴을 앞쪽으로 열어주시고요. 자연스러운 호흡 이어갑니다. 마지막 호흡, 숨 들이마셨다가 길게 남김없이 내쉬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올라와서 왼손 매트 바닥, 숨 들이마시며 오른팔 뒤로 원 그리며 넘겨줄게요. 부드럽게 숨 내쉬며 가운데로 돌아오고, 자, 그대로 뻗은 다리 앞쪽으로, 접은 다리도 앞쪽으로. 자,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두시고 가볍게 이완해 줍니다. 자, 천천히 두 눈을 떠주시고요. 그대로 내 몸 쪽으로 다리 가지고 오셔서 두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 짚어내면서 일어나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일어나서 몇 동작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두 다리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두 팔 앞쪽으로 뻗어봅니다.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편안하게 앉아봐요. 들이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며 들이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편안하게 앉아요. 다리를 느껴봅니다. 들이마시면서 up. 한 번만 더. 들이마시며 올라오고 그대로 손바닥을 마주보게 숨 한번 들이마시고요. 내쉬며 몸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회전하면서 나의 허리, 어깨의 감각 느껴봅니다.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세요. 숨 들이마시며 가운데 천천히 돌아옵니다. 내쉬며 반대쪽 들이마시며 가운데. 자, 이제 그대로 두 팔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. 그대로 두 다리 어깨 너비. 숨 들이마시며 두 팔을 하늘 위로 쭉 끌어올려 볼게요. 자, 시선 손끝 바라볼까요? 발바닥으로 매트 바닥 꾹 밀어내고 손끝은 천장을 향해 있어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듯이 엉덩이 살짝 뒤로 밀어내며 쭉 내려와 볼게요. 자, 손의 위치는 내가 닿을 수 있는 만큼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고개 완전히 떨구셔서 정수리가 바닥을 향하도록 시선은 벽의 뒷면. 자, 오른손을 오른발 아래로 넣어주실 수 있는 분 넣어주시고 왼손 왼발 아래로 넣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해볼게요. 호흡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. 자, 이제 손을 꺼내서 오른손은 오른발 앞에, 왼손 왼발 앞에. 손이 닿지 않으시면 닿지 않는 대로 진행합니다. 숨 들이마시며 시선을 정면 쪽을 향하게 해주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고개 떨구어서 시선 벽의 뒷면.
한 번만 더.
숨 들이마시며 고개 들어 시선 정면. 내쉬며 아래로.
자, 천천히 두 팔 앞쪽으로 뻗어내면서 부드럽게 상체 올라올게요. 손끝 천장, 시선도 손끝. 숨 내쉽니다. 양쪽으로 아주 큰 원 그려서 내려올게요. 어깨 한번 들썩, 한 번 더 들썩. 손바닥 정면 향하게 해서 가볍게 호흡을 정돈합니다. 자, 편안하게 두 눈을 떠주시고요. 그대로 두 다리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한번 벌려볼까요? 조금씩 몸이 더 가벼워지고 맑아지는 것도 한번 느껴볼게요. 오른쪽 발 90도로 열어주시고 반대쪽 발 살짝 안으로 들어옵니다. 숨 들이마시며 두 팔 양쪽으로 벌렸다가 내쉴 때 내려가 볼게요. 가능한 범위까지만 하시면 돼요. 천천히 허리를 느끼면서 이때 시선은 하늘 쪽에 있는 왼쪽 손끝. 호흡 3번만 유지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숨 들이마시며 천천히 올라오고 그대로 발의 위치 바꿔봅니다. 왼발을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오른발 살짝 안으로. 숨 들이마시며 두 팔 양쪽으로 벌려주시고요. 내쉽니다. 아래쪽으로 후. 시선은 하늘에 있는 오른쪽 손끝. 숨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. 허벅지 쪽에 힘을 느끼고 무릎 아래쪽 부분은 길게 밀어낼게요. 마지막 호흡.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뱉어봅니다. 숨 들이마시며 천천히 상체에 올라올게요. 자, 그대로 두 팔 아래로 내려주시고 발 11자 지그재그로 어깨 너비까지 가져오셔서요. 손바닥 정면 향하게 해주시고 가볍게 두 눈 감고 이완할게요.
네, 이제 편안하게 앉아서 마무리 동작 들어갈게요. 자, 천천히 몸 살짝 옆으로 비틀어 주시고 숨 들이마시며 가운데, 내쉬며 반대쪽 후. 천천히 한 번 더 갈까요? 옆으로 몸을 살짝 회전시켜 주시고요. 반대쪽도 한번 가보고. 자, 그대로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편안하게 올려주시고요. 좌우로 왔다 갔다. 긴장감 한번 풀어주시고 숨 들이마시며 한번 위로 쭉 끌어올렸다가 하나, 둘, 셋. 깍지 풀어서 털썩. 한 번 더 깍지 낀 손 위로 쭉 끌어올려서 쭉쭉쭉쭉. 하나, 둘, 셋. 털썩. 두 손 어깨 위에 얹어서 어깨 한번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요. 안쪽으로 편안하게 돌려줍니다. 자, 그대로 두 손 가슴 앞에 모아주시고 숨 들이마시며 손끝 하늘 쪽으로 올렸다가 내쉬며 양쪽으로 큰 원 그려내려오고 마지막 숨 들이마시며 손끝을 천장 위로 내쉬며 마무리 호흡 후. 자, 그대로 손등을 무릎 위에 두 눈 편안하게 감아봅니다. 편안하게 호흡을 정돈합니다. 자, 이제 천천히 두 눈을 떠볼게요. 네, 아침을 깨우는 모닝요가 어떠셨나요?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산뜻해지는 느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. 감사합니다.